말롱튜브.
형 누나들 할롱.
로드나인 카카오톡 신규 쿠폰 인증 이벤트에 대한 영상입니다. 친구 추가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업데이트 소식 같은 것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끝나면 쿠폰이 나와요. 인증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업데이트가 끝나면 정기 쿠폰이 나와요. 쿠폰 번호를 캐릭터로 입력해가지고 이렇게 쿠폰 수령한 사진을 스크린샷을 해서 댓글을 달면 끝나는 아주 간단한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참여자 전체한테는 이벤트 참여 보상 상자, 추첨을 통해서 열 명은 보상 상자 세 개랑 로드나인 호문 쿠션을 줘요. 이번에 카카오톡 쿠폰이 보상이 변경돼가지고 시간의 조각도 주기 때문에 백도 주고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귀여운 호문 쿠션도 준다고 합니다. 쿠폰을 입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나인 이렇게 친구 추가되어 있어요. 업데이트 끝나면 쿠폰도 주고 다양한 업데이트 소식도 알려줍니다. 쿠폰을 입력해보도록 할게요. 쿠폰 상세 보기를 눌러가지고 여기 나와있는 번호를 누르면은 입력이 됩니다. 쿠폰을 입력해주면은 우편함으로 쿠폰이 들어와요. 이제 이거를 받아주고 일단 스크린샷을 먼저 찍어주면 되죠. 상자를 까주면은 음, 됩니다. 이제 이러고 홈페이지에 인증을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등록을 해주면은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 다들 이벤트 참여해서 보상도 받으시고 귀여운 호문 쿠션도 받아보세요.